수고했어 오늘도.
사십 일간 수험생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수능 응원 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늘 응원해. 수고했어.
안녕하세요. 초등 오부 전도사 이재광입니다. 저도 대학원 입시 준비를 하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점수가 나오지 않아 좌절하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은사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행동만이 사실이다. 처음에는 이 말이 도서관에 앉아서 공부하고 아침에도 공부하고 저녁에도 공부하고 시간 나면 공부를 하라는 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런데 시험을 치고 돌아보니 포기하고 싶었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좌절하였지만 책상 앞에 앉아있던 저의 모습, 그 행동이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동만이 하나님 안에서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사실이라는 것을요. 행동을 사실로 옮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보시며 공감하실 것입니다. 십일월 구일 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자리에 주저앉아 여러 날 동안 울었습니다. 슬퍼서 음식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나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여, 여호와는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이시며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사랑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종이 이스라엘을 위해 밤낮으로 드리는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저희 이스라엘 백성이 주께 지은 죄를 제가 고백합니다. 제 아버지의 집과 저 역시 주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가 주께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주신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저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느헤미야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던 당시 나는 유다 민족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 성벽이 무너져 큰 피해를 보고 있다는 소식이었어. 나는 형제들의 고통을 묵인할 수 없었어. 그때 나는 금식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먼저 매달렸지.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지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였어. 그 후 나는 왕에게 가서 부탁했지. 예루살렘으로 가 성벽을 건축하는 것을 허락하여 달라고. 왕은 허락해 주었고 조서까지 써주었지. 이때 깨달았지. 내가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된 이유는 어려운 형제들을 위해 도움이 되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올랐던 거야. 혹시 너희는 지금 무슨 이유로 공부하니? 이유가 있는 친구는 좋아. 혹 이유가 없더라도 좌절하지 마. 너희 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그걸로 충분해. 느헤미야가 술 맡은 관원장의 자리에 있는 이유를 알게 되었다니 놀라운 일이네요. 우리가 있는 모든 자리의 이유를 알든 모르든 우리 삶을 공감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님의 신청곡입니다. 투 미니스트리가 부릅니다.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삶의 이유를 더하시는 하나님, 아무런 이유 없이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삶을 비난하지 않으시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요즘은 어떤 마음이신가요? 힘들고 어려울 때 옆에서 마음을 알아주는 것만으로 많은 힘이 되기도 하지요. 여러분들 마음이 궁금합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처럼 오늘 저희도 여러분들의 힘이 되겠습니다. 어제 비가 왔죠? 날씨가 확 추워졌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건강 조심하세요. 오늘은 김지율 선생님의 응원방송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얘들아 안녕? 일 학년 오 반 담임을 맡고 있는 김지율 선생님이라고 해. 얘들아 잘 지내고 있니? 너네를 생각하면 라떼 생각이 나더라고. 쌤은 한창 이 시기에 의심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길인지 혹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이게 맞는지 하고 말이야. 뭐 맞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야지 하면 교만한 것 같고 뭐 이렇게 생각하든 저렇게 생각하든 참 답이 안 나오더라고. 근데 나는 그냥 하나님한테 그 마음들을 다 내려놓았으면 좋겠어. 어, 하나님 잘 모르겠어요 하고 말이야. 그리고 그냥 기도하면서 계속 이 길이 맞을 거라 믿으며 노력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 어, 쌤의 라떼 얘기였어. 낮에는 더웠다, 저녁에는 추웠다, 날씨가 왔다 갔다 하는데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고 건강하기를 바래. 너희 뒤에는 항상 응원하는 선생님들 그리고 부모님이 있다는 걸 잊지 마. 그럼 얘들아, 화이팅!